네, 안녕하세요. 어, 오늘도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아, 다니엘 오 장, 아, 다니엘서 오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팔 절 말씀까지 보겠습니다. 다니엘서 오 장 이십사 절, 이십팔 절 말씀 제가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이러므로 그의 앞에서 이 손가락이 나와서 이 글을 기록하였나이다. 기록된 글자는 이것이니 곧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이라. 그 글을 해석하건대 메네는 하나님이 이미 왕의 나라의 시대를 세워서 그것을 끝나게 하셨다 함이요, 데겔은 왕을 저울에 달아보니 부족함이 보였다 함이요, 베레스는 왕의 나라가 나뉘어서 메대와 바사 사람에게 준바되었다 함이니이다 하니. 아멘. 아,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 아, 벨사살 왕은 하나님의 이 심판의 메시지를 듣게 되죠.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 모자라서, 하나님 저울에 모자라서 이제 끝났다, 나라가 둘로 나뉘어질 것이다, 이런 심판의 메시지를 들었는데, 그는 그의 선조 느부갓네살 왕의 그 생애를 통해서 그는 교훈을 얻었어야 합니다. 우리가 오늘 오 장 말씀을 읽었는데 앞에 사 장에 보면 그의 선조 느부갓네살 왕이 하나님이 그에게 참 많은 큰 권세와 위엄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가 참 이 교만해지죠. 아주 교만해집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로 그에게서 이 권세와 그 위엄을 빼앗습니다. 한마디로 말씀드려서 이 느부갓네살 왕이 미쳐버려요. 미쳐버려요. 그리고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나서 그 총명함이 다시 되돌아오죠. 그 총명함이 다시 되돌아오고 나서 그가 이렇게 고백해요. 아, 하나님이 다스리시는구나. 하나님이 다스리시는구나. 그리고 하나님이 이게 큰 권세와 위엄을 주시는구나. 이 큰 권세와 위엄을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구나. 이것을 깨닫고 그가 다시금 자신에게 이 큰 권세와 위엄을 주신 하나님을 찬송하고 칭송하고 경배하는 장면이 사장에 나와요. 그리고 이제 그 아들 이 벨사살, 벨사살 왕이 그 오 장에 보면 그가 귀인들 천 명을 이렇게 모아서 큰 잔치를 벌이는데, 제가 한번 잠깐 읽어드리면 오 장 일 절, 이 절 말씀을 보면 벨사살 왕이 그의 귀족 천명을 위하여 큰 잔치를 베풀고 그 천명 앞에서 술을 마시느니라. 벨사살이 술을 마실 때에 명하여 그의 부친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탈취하여 온 은, 금 그릇을 가져오라고 명하였으니 이는 왕과 귀족들과 왕후들과 후궁들이 다 그것으로 마시려 함이었더라. 이게 이 벨사살 왕이 잔치를 벌이는데 그 성전에서 기물들 가지고 오라. 은, 금, 그릇. 그래 그것을 뭐요? 술잔, 술잔으로 사용하겠다는 거예요. 그는 그 느부갓네살 왕, 선조 느부갓네살 왕의 그 생애를 보면서 그는 깨달았어야 돼요. 교훈을 얻었어야 됩니다. 나에게 이 큰 권세를 준 것이 하나님이시구나. 하나님이 다스리시는구나. 그걸 깨달았어야 되는데, 큰 교훈을 얻었어야 되는데 그가 그렇지 못하고, 그래서 이 잔치 중에 한 손가락이 나타나죠. 손가락이 나타나서 벽에다 글을 쓴 거예요. 무엇이라 글을 썼냐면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 한마디로 이제 끝났다는 거예요. 어, 너의 시대 끝났다. 저울로 달아보니까 부족하다, 모자라다. 이제 너의 시대 끝났다. 나라가 둘로 나뉘어질 것이다. 이 심판의 메시지가 정해, 전, 전해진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다니엘에 의해서 이, 이 단어의 뜻에 해석이 되어짐에도 불구하고 이제 너의 시대가 끝났다. 너는 달아보니까 하나님의 저울에 달아보니까 부족하다, 모자란다, 끝났다. 이 심판의 메시지를 듣고도 그가 돌이키지 않, 않습니다. 그래서 그가 결국은 어떻게 해요? 암살당하여 죽임을 당하죠. 여러분, 그리고 또 한 사람, 반면에 또 다른 한 사람이 있는데, 여러분, 지금부터 한 백여 년 전에 평양 대부흥운동의 출발점이 되었던 하디 선교사의 이 개인적인 회개가 이 본문의 말씀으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오늘 다니엘서 오 장 읽은 이 본문의 말씀에서 시작이 되는데, 그는 천구백삼 년 남감리교 한국선교회 제칠 차 연례회의 회의록에서 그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지난해 나의 사역을 돌아보고 그 결과들을 볼 때 모든 것 위에 데겔이라는 한마디, 한 단어, 측량해 보니 부족함이 나타났다는 이 단어가 기록되어야 함을 느낀다. 그리고 그는 이 말씀 안에서 이 말씀 붙들고 눈물로 회개를 했다 그래요. 아, 부족함이 되었, 내 선교 사역이 참 부족함이 나타났다. 그래서 그가 이 말씀을 붙들고 회개하였음을 그 회의록에 보면 그 고백이 드러납니다. 그리고 그가 이 철저한 회개를 통해서 이 하디 선교사 이때를 시발점으로 해서 하나님께서 이 놀라운 이 한국교회 부흥의 역사를, 성령의 역사가 시작됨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의 삶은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 이러한 삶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저울을 달아보니 부족하다, 모자란다, 그래서 끝났다, 둘로 쪼개질 거다, 이런 평가의 믿음 생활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의 이 믿음의 삶은, 신앙생활은 하나님이 저울로 달아보니 참 넉넉하다, 충분하다, 이런 평가의 믿음 생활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 이 심판의 대상이 아니라 참 하나님의 저울 달아보니 참 넉넉하고 충분하구나. 그래서 하나님의 참 귀한 상, 많은 상을 받는 그러한 믿음 생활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모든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오고 다스리는 분은 하나님이에요. 생사화복이 하나님의 손에 있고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믿음 생활 잘하면 심판의 대상이 아니라 상급의 대상이 되는 거예요. 우리 수문교회 모든 성도들 하나님의 저울에 달아보니 충분하고 넉넉한 믿음 생활의 평가를 받아서 참 하나님께 칭찬받고 하나님께 많은 상을 받는 그러한 믿음의 삶, 믿음의 신앙생활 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수문교회 모든 성도들 하나님, 하나님 저울에 달아보니 부족하고 모자란다라는 평가가 아니라 참 넉넉하고 충분하다, 이러한 평가를 받아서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고 하나님의 큰 상급에 주인공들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러한 믿음의 삶들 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